걸어 나갔다, 걸어 나갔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뒤에 있는 말이 본용언인지 보조용언인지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보조용언이라면 띄어쓰는 것은 원칙이고 붙여 쓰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만약 걷는 행위를 계속해 나갔다라는 뜻이면 띄어쓸 수도 있고 붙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안에서 밖으로 나갔다, 걸어서 안에서 밖으로 나갔다 라는 뜻이면 둘 다 본용언이기 때문에 반드시 띄었습니다. 무지개 밖으로 걸어 나간 수소가 십자가 탑의 피뢰침 가지 하나를 붙잡고 아슬아슬 파다닥거리고 있다. 시간보다 가벼운 원소가 중력의 가는 팔을 붙잡고 붙어 있으려고 몸부림치는 것이다. 믿음이 속눈썹 끝자락에 희끗희끗 맺혀 있다. 정오를 향해 멈추지 않고 걸어나가는 시간, 더 가벼워지는 믿음.